안녕하세요, 찐입니다. 여러분 새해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간략하게 아마존 킨들 말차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언박싱 영상은 제가 찍었었는데 파일이 날아가서 안타깝게도 올리지 못하고 오늘은 이렇게 바로 사용기로 돌아왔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하면서 범용기가 아닌 전용기 사용하면서 어떻게 느꼈는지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아마존 킨들이고요. 색깔은 말차색이랑 블랙이 있는데 제가 블랙을 엄청 좋아하지만 이렇게 말차색으로 골라봤습니다. 뒷면에 이렇게 아마존 시그니처 웃는 표정이 있고요. 6인치 제품의 타입으로 가능하고 아래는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볼륨 버튼이었고 요즘 나온 기기들보다는 확실히 다양한 성능이었고 정말 책을 읽는데 중점적으로 되어 있는 이북 리더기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국내에는 비슷한 색깔로 S24에서 나온 클로버가 있거든요. 이렇게 비교하면 색깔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얘는 조금 더 톤 다운 말차색이고요. 이건 조금 더 형광빛 나는 말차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크기는 거의 비슷하고요. 뒤에 뒤집어 봐도 이렇게 색깔 차이가 납니다. S24에서 나온 크레마페블 클로버 색상은 범용기라서 이제 안드로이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킨들 말차 같은 경우에는 리눅스 들어있기 때문에 따로 안드로이드처럼 어플을 깔고 그럴 수 있는 기능은 없고요. 최고 장점은 배터리가 진짜 오래 간다는 거예요. 구매한 지가 지금 벌써 두세 달 정도 지났는데 배터리 충전을 딱 두 번 했습니다. 그만큼 배터리 효율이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색깔만 비교하면은 딱 이런 느낌이 나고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말차는 non-flat. Non-flat이라는 거는 이렇게 플랫하지 않고 화면이 푹 들어가 있죠. 여기 지금 단차가 보일 거예요. 이게 non-flat 디스플레이고요. 단차가 느껴지지 않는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간단하게 외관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 차이가 나고요. 킨들 말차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들어있지 않고 리눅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정말 오래 간다는 게 만족스럽습니다. 지금도 충전을 거의 안 했는데 84%나 남아있고 책을 읽어도 배터리가 닳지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따로 운영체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엄청 속도도 빠리빠릿합니다. 보면은 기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상단바를 내리면 세팅이 나오는데요. 다크 모드, 블루투스 on off, 그 다음 비행기 모드, 그다음 싱크 조절하는 거, all 세팅이 있는데 세팅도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책을 읽기 위한 세팅들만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온전히 다른 거 잡다한 거 하지 않고 독서에만 집중할 수 있는 기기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킨들 같은 경우에는 백라이트가 지원하지 않는데 킨들 말차 같은 경우에는 백라이트까지 지원을 하고요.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일 어둡게 한 거, 제일 밝게 한 거인데 사실 이북리더기 특성상 백라이트를 끄고 보는 게 진정으로 잘 이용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백라이트를 켜는 순간부터 어쨌든 눈에 피로도를 주기 때문에 최대한 끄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킨들에 대해서 좀 매력을 살펴보자면요. 대부분 사람들은 국내 책을 볼 수 없지 않냐 싶은데 그 말을 맞다고도 봐야 되고 아니라고도 봐야 되는데요. 일단 저는 책을 이렇게 구매한 채로 넣어두고 있습니다. 구매한 책들 들어있고, 일단 원서 보기에는 진짜 너무 적합한 이북 리더기라고 생각하고 영어를 읽지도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원서랑은 거리가 멀고요. 이렇게 국내 책들이 들어있습니다. 책들은 구글북스에서 구매를 해서 넣었고요. 간혹 안 되는 출판사가 있는데 대부분 프로 정도는 내보내기로 넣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넣을 수는 없고요. 변환을 해가지고 넣어야 합니다. 그 변환하는 방법은 여기서 설명해드리기에는 너무 길기도 하고요. 간략하게 방법을 좀 요약해서 뒷부분에 적어 놓을 테니까 그 뒤에 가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페이지 넘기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페이지 넘기는 속도가 정말 빨라요. 버벅임이라는 게 자체가 없어요. 안드로이드 OS가 아니고 리눅스이기 때문에 버벅임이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렉 걸린다, 멈춘다, 느리다 이런 거를 체감하지 못했고요. 진짜 독서에만 집중할 수 있는 기기라고 봐야 할까요? 투박하기도 하고 기능이 많이 없는데 오히려 기능이 없어서 독서를 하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어요. 대신 물리 버튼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터치로만 해야 되고요. 터치 인식이 너무 빨라서 가끔은 예민하게 페이지가 넘어갈 때가 있어요. 내가 페이지 넘기는 게 아니고 화면을 이렇게 내리고 싶은데 가끔씩은 이렇게 넘어갈 때가 있다. 당연히 하이라이트 가능하고요. 킨들의 가장 큰 매력은 사전 기능인데 기본적으로 영어 사전으로 되어 있고 한글 사전을 하고 싶으면 또 뒤에 또 파일 같은 거 넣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저는 사전 기능을 거의 쓰지 않아서 넣지는 않았습니다. 터치감이 정말 빠르고 독서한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제가 말차색이 없기 때문에 말차색을 구매했지만 베젤이 검은색인 게 블랙 베젤인 게 조금 더 집중 더 잘 된다고 느꼈고요. 초록색, 이 말차색 같은 경우에는 좀 시선이 분산되는 느낌을 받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예뻐서 잘 쓰게 되고요. non-flat의 디스플레이가 정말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non-flat 디스플레이가 이게 지금 배터리가 없지만 네오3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네오3가 조금 더 화면이 뽀얗고 선명하다고 느꼈습니다. 물론 킨들도 진짜 선명하거든요. 이게 이제 폰트를 넣었는데 진짜 종이처럼 선명합니다. 이렇게 보면 종이 같아요. 종이 같은데 네오3가 조금 더 제 취향인 종이 같아요. 논플랫 좀 경험해보고 싶은데 전용기가 아닌 전용기 쓰기 부담스럽다면 이 아이리더 네오3도 추천드립니다. 안드로이드 OS가 낫기도 하지만 이것도 빠릿빠릿해서 괜찮고요. S24는 거의 안 되는 것 같고 밀리의 서재는 잘 돌아가기 때문에 밀리의 서재 쓰시는 분들은 네오3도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킨들을 쓰면서 불편했던 점은 당연히 범용기가 아니기 때문에 밀리의 서재 같은 거나 예스24 같은 어플을 바로바로 사용 못하는 게 가장 큰 단점인데요. 그거를 제외한, 근데 그게 가장 크죠. 그 부분이 가장 큰 단점으로 와닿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일 수도 있어요. 내가 구매한 책들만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집중력이 높아진다고 해야 될까요? 병렬 독서를 하는 이유가 특히 이북 리더기로 할 때 밀레서재에서 언제든지 쉽게 책을 고르고 좀 쉽게 포기해버리는 게 저한테 어쨌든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행위였는데요. 이렇게 책을 구매해서 보니까 한 권 한 권 끝내는 게 좀 빨라졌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저한테 느꼈던 단점은 자간 배열 있잖아요. 위에 상단, 하단 거를 줄이는 것에 있어서 좀 디테일하게는 못 줄이고요. 이 정도 딱 꽉 차게 아니면 아예 좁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이 부분은 저한테 조금 단점으로 와닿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자간 배열 같은 거를 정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북마크한 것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보면은 되게 좀 소박해요. 폰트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디테일하게 되는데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절이 안 됩니다. 좀 저한테는 이런 부분이 조금 배열이 나랑 맞지 않다 생각이 들었고요. 당연히 가로 회전도 되고 세로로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살짝만 줄이고 싶은데 그런 디테일한 조절이 안 되는 게 조금 저한테는 아쉬웠습니다. 근데 지금 터치가 인식이 진짜 좋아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이북 리더기가 정말 많은데 가장 빠르게 인식하는 것 같아요. 속도가 진짜 빠르다. 근데 프로그램이 가볍고 다른 어플들과 충돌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쾌적하게 읽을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여러 대 사용해보니까 느낀 점은 이북 리더기는 좀 이북 리더기 다워야 된다 생각이 들고요. 물론 기능이 많아지면 또 활용하기 되게 좋겠죠. 근데 그렇게 활용할 거면 차라리 조금 더 큰 사이즈로 가면 PDF를 보거나 필기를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뭐 AI로 리딩할 때 녹음을 하면서 필기를 같이 하거나 쓸 수 있는데 어차피 6인치를 고를 건데 굳이 다양한 기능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웹툰을 보거나 웹소설을 보거나 하드한 거를 즐기실 때는 고사양 제품을 고르는 게 맞지만 단순히 이렇게 활자로 된 책을 볼 때는 그렇게 고사양의 제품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킨들이라는 거는 세컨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메인으로 가기에는 어플을 활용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물론 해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킨들 같은 경우에는 더 활용하기 좋겠지만 해외에서도 어차피 밀리의 서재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바형으로 하나 범용기를 갖고 있고 6인치 같은 경우에는 킨들 같은 거를 마련해가지고 같이 활용하면 조금 더 같이 쓰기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은 진짜 이뻐요. 근데 확실히 말차색이 진짜 이쁜데 집중력은 좀 이게 블랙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조금 더 집중이 잘 되고요. 지금 제가 킨들을 진득하게 써봤는데 좀 번거롭긴 합니다. 원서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에서 바로 구매해가지고 보면 되는데 국내 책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하고 그거를 이제 변환을 해가지고 아마존 와이파이로 연결해가지고 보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변환하는 과정이 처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물론 적응하다 보면 10분 이내로 끝나긴 하지만 근데 그 부분을 조금 터득하고 나면은 사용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이렇게 킨들에 대해서 후기를 남겨봤는데요. 자, 여기 이북리더기 카페인데 여기 킨들의 영한사전 넣는 방법, 맥북 유저를 위한 팁 이런 것도 있고 저도 이런 말차단 입성, 험난한 세팅기 이런 글을 보고 파일을 다운을 받았습니다. 자, 일단 필요한 프로그램은 이거건데요. 저는 맥북 기준으로 알려드릴 건데 어차피 이 프로그램도 똑같습니다. 구매한 책들이 여기 프로그램에 있어요. 킨들에 들어갈 수 있는 변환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책은 저는 구글 북스에서 사거든요. 이렇게 책이 나와 있는데 유명한 책들은 웬만하면 있는 것 같은데 민음사에서 나온 책들은 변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민음사 책들 빼고 구매를 해주면 되고요. 여기 책을 일단 구매하기 전에 이거를 눌러서 내보내기 옵션이 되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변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옵션이 되는 걸 보고 생각에 관한 생각이라는 책을 구매를 해볼게요. 맥북으로 바로 읽을 수 있고 구글북스 어플을 설치해가지고 다른 이북 리더기에서도 읽을 수 있는데 구려요. 지금 책을 띄운 상태이고 라이브러리 들어가면 도서 누르면 내가 구매한 책들이 나와요. 여기서 이걸 눌러서 내보내기 누르고 이걸로 누릅니다. PDF용 아니고 이걸로 눌러서 열면 클릭하면 이 디지털 이 어플이 있거든요. 이걸로 먼저 열어줘야지 저 파일로 읽힙니다. 생각에 관한 생각이 떠있는 거 보이죠? 이걸 누르면 여기에 지금 데려옵니다. 책 변환 EPUB으로 되어 있거든요. EPUB으로 하면 됩니다. 지금 작업이 이렇게 되는 게 보이고 EPUB으로 변환이 된 거예요. 저장, 선택한 형식으로 디스크에 저장해서 EPUB 눌러서 내보내면 이렇게 내보내집니다. 내보내지거든요. Send to Kindle이라는 거를 다운을 받아가지고 제 아마존 아이디로 킨들을 구매하면 이게 들어가지더라고요. Send Select File 눌러가지고 아까도 했던 파일 요거 이거를 이렇게 send로 해주면 이렇게 보내집니다. 왜냐면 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파일이 보내집니다. 말차색이 유행이어서 말차색을 구매하긴 했고 제가 지금 화이트나 뭐 블랙이나 다양한 색상이 있지만 쉽게 질려하는 타입이라서 질리긴 한데 집중력을 생각한다면 블랙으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확실히 non-flat이 조금 더 제 취향인 것 같고 non-flat으로 읽었을 때 조금 더 글씨가 붙어있는 느낌이어서 집중력이 더 되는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은 간략하게 킨들 이렇게 사용 후기를 남겨봤고요. 뒷부분은 살짝 제가 책을 넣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과연 이 변환 작업을 할 수 있을지 고민까지 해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쁘다고 구매하기에는 활용도가 너무 떨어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책 넣는 것까지 보시고 책 넣을 수 있는 파일들은 제가 이북리더기 카페에서 저도 이제 참고를 해가지고 다운받았기 때문에 자세한 정보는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킨들 말차 후기를 남겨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